안녕하세요, 엠리무진입니다. 정말 엠리무진 오랜만에 왔는데요. 로우 모델로 아주 멋진 차량 출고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혹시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너무 높아서 우리 집 주차장에 못 들어간다 하셨던 분 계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진짜 꿀조합으로 구성된 가성비, 실용성, 혜택까지 모두 잡은 로우 모델 기반의 뉴패밀리 9 차량을 소개해드립니다. 자, 오늘 출고하신 고객님은 개인 사업자시고 두 자녀를 둔 아버님이세요. 그래서 적용된 혜택이 무려 3가지. 첫 번째, 사업자 부가세 환급 혜택 받으셨고요. 두 번째, 다자녀 취득세 감면 혜택 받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무려 엠리무진 특장 차량에서만 제공되는 혜택 마음껏 받으셨는데요. 자, 혜택만으로도 이미 반은 성공한 셈이죠. 잠깐! 자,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엠리무진 유튜브 영상 중 카니발 하이리무진, 카니발 스타리아 캠핑카 영상 보시고 후기 댓글만 마음껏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5분께 5만원권 백화점 상품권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예시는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엘레강스, 정말 공간감 최고였어요. M캠퍼 캠핑카 차박하면서 안락해서 너무 만족했어요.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요. 당첨되시면 댓글로 알려드리고 카카오톡 엠리무진 채널 추가 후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바로 상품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고 차량인데요. 딱 보니까 루프가 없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고객님 거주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낮아서 루프 없는 차량이 필요하셨던 거예요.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루프를 뺨으로써 첫 번째, 가격은 낮췄고요. 두 번째, 내부 구성은 빠짐없이 가득 넣어서 완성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맞춤형 리무진의 진짜 매력이죠. 엠리무진에서 가능합니다. 자, 1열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자, 1열은 아버님께서 제일 만족하셨어요. 스포티한 착좌감에 안정적인 코너링, 운전할 때마다 뭔가 손해보는 느낌이 조금 있었는데 이제 내 자리가 제일 좋은 것 같다라고 하셨어요. 자, 그렇게 출고받으신 고객님 먼저 너무 축하드립니다. 시트 컬러는 새들 브라운을 선택하셨습니다. 원래는 아이보리를 고민하셨지만 아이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다 보니 때가 덜 타고 분위기도 밝은 새들 브라운으로 최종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 엠리무진이 직접 디자인한 패턴, 거기다가 카니발 전용 라인입니다. 장시간 사용해도 변형이나 늘어짐 없이 오랫동안 새 것처럼 유지되는 진짜 고급 시트, 진짜 리무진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2열 그리고 3열입니다. 2열은 좌우로 20cm 슬라이딩이 되고 회전도 가능해서 가족끼리 마주보고 여행 중에 대화하고 식사하고 정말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좋은 시트입니다. 그리고 3열엔 신형 침대형 로우 시트가 장착됐는데요. 이 시트 덕분에 루프 없이도 완벽한 차박 모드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제는 로우 카니발 모델도 차박이 가능한 시대입니다. 그것이 가능하도록 엠리무진에서 직접 개발하고 장착시켰습니다. 바닥은 요트 플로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방수, 미끄럼 방지, 감성까지 챙긴 완벽한 구성이고요. 1열, 2열 도어부터 트렁크까지 full trimming 마감도 추가하셨습니다. 자, 또 내부 커튼은 일반형이 아니고요. 자석형 고급 커튼입니다. 찍찍이 없는 깔끔한 마감, 자외선 차단과 사생활 보호까지 아이들을 키우는 집이라면 더욱더 만족하실 겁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아이들이 탑승할 때에 정말 어려움 없이 탑승할 수 있도록 LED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시키셨습니다. 자, 고급스러운 블랙 카니발 외관에 M 틴팅 프리미엄 썬팅이 기본 시공되어 있는데요. V쿨 K등급과 동일한 성능에 무료 M 틴팅 10년 무상 AS까지 보장됩니다. 와, 이런 건 잘 모르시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꼭 아시고 선택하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 정말 너무 멋있게 차량 출고 받으신 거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이 두 가지 질문이 있어요. 첫 번째, 특장차 AS가 잘 되나요? 네, 엠리무진은 전국 직영 AS망을 운영 중이고, 두 번째, 불법 개조 아니에요? 아닙니다. 엠리무진은 국토부 정식 인증을 받은 합법 개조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선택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제 자녀들과 여행도 다니고 짐도 많고 활동도 많은데 적당한 가격에 실속 있는 카니발 리무진 없을까 고민하셨다면 오늘 출고 고객님처럼 로우 모델 기반 뉴패밀리 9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 젊은 아버님들, 가족을 위한 최고의 공간 엠리무진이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출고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패밀리카는 엠리무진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